자, 그러면은 이번에 해볼 거는 3.15 패치에 있는 피닉스 패치를 미리 보겠습니다. 법무관 슈트의 중장갑이 사라지고 축전기 쿨타임이 줄어들고 분열기 가격이 내려가고 인공지능이 좋아졌다고 하네요. 일단은 해봅시다. 군단 숙주랑 캐리어를 상대하는 인공지능이 올라갔대요. 군단 숙주가. 그러니까 식충 있으면은 식충 한 패고 군단 숙주 패러 온다는 소리겠지 뭐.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제 동료 과학자들이 아몬이 칼제르를 병력 수송 기지로 이용하고 있다는 걸 밝혀냈습니다.
하영. 지금 동남아 서버에서 레벨 마렙이 낮아서 마임을 잘 못 봤는데 원래 피닉스 마임은 쓰레기지 않습니까?
이 사용하는 차원호는 공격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왕복선을 파괴해 그것들이 이곳을 떠나지 못하게 막아야 합니다.
일단 상대방이 지상 공세가 나오면은 분열기를 쓰고 공중 공세가 나오면은 캐리어를 써볼게요.
중앙 차원호가 활성화됐습니다. 곧 아몬의 왕복선들이 그곳을 향해 출발할 겁니다.
수정탑이 필요하네.
아, 팔 하나 늦었다. 어서오세요, 타경님. 설명을 나오라고요? 저거 아닌 것 같은데 저거 아니네. 뭔 링크예요? 일단은 무난하게 멀티 먹고 시작합시다. 근데 지상 위주로 뽑으면 사도로 건물 깨야 된다는 건데 하긴 정찰기는 뽑아서 괜찮겠지.
광물이 모자라네.
<clears throat> 광물이 모자라네. 여긴 아직 피닉스 안 와서 쓰고 있구나.
적군이 몰려온다.
중장갑 없앤 거는 법무관 전투복만 해당될 겁니다 아마.
광물이 더 필요하네. 광물이 부족하네.
아니, 공세 뭔지 보고서는 건물 짓죠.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다. 동맹 교전을 펼치고 있다.
그냥 건물 맞아줍시다. 어차피 15초 동안 때려도 저거 못 깨. 이러고 깨지면 개웃기긴 하겠다.
적이 동맹 기지로 진격한 해양 용기병 동맹이 공격받고 배치 중.
근데 진짜로 기계 영웅만 남았네요.
나를 이끌이라.
좋은데?
듣고 있어. 난 용기병으로 다시 태어났다.
용기병보다는 중장갑 속성 그대로 남아있고,
명예 나를 이끌이라.
뭐지?
적들이 우리 동맹을 공격하네.
피닉스 용기병 받을 때 궁 키고 들어갈 때 하는 거는 똑같이 잘 죽는다는 거겠죠.
다시 날아오른다.
이 중재자 모드도 똑같이 그거 있고요.
동력장 안에 배치해야 하네.
분열기 가격 한번 찍어보려고 안 들었는데 확실히 가격이 많이 내려갔습니다. 120에 120, 인구수는 4.
적들이 우리 기지를 노린다고 후회하게 해주지.
가성비가 그렇게까지 나쁘진 않네요.
동맹 교전을 펼치고 있다.
적이 곧 자원이 될 것이다.
신관, 내가 명예겠다.
이따가 공세 좀 세지면은 피닉스 던져보면서 탱 능력 얼마나 올라가는지 한번 해봅시다.
형제들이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정의의 전투를 벌이자. 그러려면 동력장이 필요한 광물이 부족하네. 명예
아무래도 법무관이 탱이라는 느낌이 있으니까 법무관만 없애준 것 같은데, 실제로 그 후반 공세 가면은 중장갑 있으나 없으나 맞으면 죽을걸? 들어가면.
날 방해 못한다. 신속하게.
일단은 우주마음을 써가지고 우주마음 얼마나 잘 잡는지 한번 해볼게요.
왕복선 다수가 중앙 항로로 출발했습니다. 그 왕복선들을 파괴하는 것이 주 목표입니다.
나는 아르타니스의 검이다.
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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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둔.
아다갈라 신관
지금 오는 공세에 피닉스 한번 돌진시켜봅시다. 얼마만큼 잘 사나.
와이어를 전사들이 검을 밝혀 적들이 우리 기지로 쳐들어온다.
들어와! 깨시같이 경험했습니까?
엔타로 아
확실히 쉴드 쿨이 빨리빨리 돌아오네요. 근데 문제는 에너지 소모가 너무 과열해가지고
업그레이드가 끝났네. 적들이 우리 동맹을 공격한.
에너지 순식간에 동한다?
주위에 젤나가 성소가 아몬의 병력에 반응하고 있습니다. 성소를 연구하면 유용한 정보를 얻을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다만 고위 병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왕복선들이 파괴됐습니다.
어딜 달아나려고.
연구선을 준비 중입니다. 이 기회를 헛되이 날려선 안 됩니다.
<clears throat>
광물이 더 필요하네. 광물이 부족하네.
쉴드 채우는 거 mana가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그냥 쿨 줄여도 의미 없을 것 같은데.
수정탑이 더 필요하네.
지금 마임이 낮아가지고 지금 에너지 차는 것도 더 느리게 차네요.
광물이 더 필요하네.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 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든든든든든든.
어떤 목표도 우릴 벗어날 수 없다.
이제는 지금 이게 주 포인트가 얼만큼 우머를 잘 잡나 쟤네들이. 그거 한번 봅시다.
신관, 광물이 모자라네. 광물이 더 필요하네.
마음 단단히 먹어라. 적군이 다가온다.
적군이 다가온다.
나나나나. 업그레이드 완료.
대천사는 중재 안 하라도 상관은 없잖아요 어차피.
부딪히고
그냥 약간 예능 느낌이지 그게 잡는데 중요하진 않았어.
제조 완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이 아니었다면 저 친구들 모두 죽었을 겁니다.
우리의 방은 뚫리지 않는다.
우리의 방어는 뚫리지 않는다.
왕복선을 모두 처리했습니다.
던져봅시다 한번 공세.
쓰러졌군. 적이 공격해온다. 준비해라.
지금 딱히 우머를 때리러 온다는 느낌이 잘 안 드네요.
굶주렸다. 하면 나의 것이다. 듣고 있으니 말하라. 베스핀 가스를 더 모으게.
든드든.
난 전투에 굶주려 수정탑을 더 건설해야 하네. 그곳에 광물이 부족하네. 그래, 업그레이드가 끝났네.
아, 금색이 앞으로 안 찍었구나.
광물이 모자라네.
나도
주 목표가 감지되었습니다.
아직 그 추미 같은 거는 요격기한테 쏘네요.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를 향해 이동하고 있습니다.
추미를 랩다 본체에 날리진 않네 잘.
부하자 반드시 처리한다. 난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한다. 그곳은 소환 불가 지역이다. 적은 나의 검을 두려워할 것이다. 그대의 뜻이 확실해졌다.
절로 텔레포트 타야 될 수도 있으니까 중지자 빼놓고.
신속하게 신관 엔타로 아군. 무슨 부탁이? 이스아토. 그대의 뜻대로. 승리는 나는 아르타니스의 검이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
네. 그리고 은폐장 하면은 보라준의 공격력 버프 받는다고 하네요.
업그레이드
보라준의 아군일 경우는 이점을 좀 많이 받을 수 있겠다.
적군이 다가온다. 한 놈도 남기지 말고 처치해라.
해양 용기병이 파괴되었다.
뭐야?
기지가 일병 동맹이 공격받고 배치했다.
스킬 왜 안 나갔냐?
하늘에서 전투를 감독하겠다. 우리의 전사들을 지원한다.
왕복선이 제거됐습니다, 사령관님.
잘했다.
우리 연구선이 준비됐습니다.
아, 이쪽에 rapid fire 설정 풀렸나?
지금 출발합니다.
난 전투에 굶주렸다.
그런가 보네?
그런 업그레이드 그곳은 업그레이드
보시면은 지금 야마토포 같은 거는 착실히 본체에 때리네요. 야마토포도 본체에 때리고, 지금 보이셨는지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토르 같은 애도 본체에 때렸거든? 토르인지 뭔지 미사일을 본체에 때렸어.
빨리 가.
차원호 두 개가 활성화된 것 같습니다. 다수의 왕복선 편대가 그리로 이동 중입니다.
승리는 그곳에 소환할 순 없네. 듣고 있어. 수정탑을 더 건설해야 하나. 다시 날아오른다. 광물이 모자라네. 광물이 더 필요하네. 적들이 몰려온다.
야마토포 날아오는 거 살짝 뼈아프구만.
전투를 준비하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네.
어서오세요, 표성님.
더 필요한 베스핀 가스를 더 모으게. 아군이 교전을 시작. 기지가 공격받고 있네.
던져주고.
동맹이
이전에 에너지파도 본체 안에 쏘네요. 파멸자가.
왕복선 탈출을 저지했습니다.
예상대로군.
스캔이 끝났습니다. 우리 과학계는 사령관님께 정말 큰 빚을 졌습니다.
정화자, 어떤 적도 쓰러뜨릴 수 있다.
약간 맞는 빈도가 좀 늘긴 늘었는데 그렇게 큰 차이는 못 느끼겠다.
명령, 하면 나의 것이다.
근데 이게 스카이테란이고 막 그러면은 야마토포 개날로 하면 손실률이 좀 커지겠죠?
아르타니스의 검이다.
그냥 그 정도? 느낌은?
이스 아토!
차원로가 또 하나 가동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갈기한테는 뼈자리게 타겠지만은 나는 어차피 살변 나오면은 그냥 우주마음을 안 쓰니까.
얼른 처치하자. 시간이 별로 없다.
신관, 아다갈라.
저는 어차피 살변 나오면 우주 그 우물을 잘 안 쓰잖아요.
광물이 부족하네. 아이어를 위하여.
근데 우머특의 안정성은 아직도 쓸만하네.
베스핀 가스가 전투에서 적과 마주쳤네. 적이 겁도 없이 우리 적들이
적이 이쪽으로 온다. 준비는 됐겠지?
가동 완료. 나는 아르타니스의 검이다.
왕복선들이 모두 파괴된 걸 스캔으로 확인했습니다.
당연한 결과다. 광물이 모자라네. 나는 이스 무슨 광물이 더 필요하네. 망설임
아어 기준으로는 그러니까 살벤갈 같은 경우가 아니면은 큰 차이 못 느낄 가능성이 높네.
명예 나를 이끌이라. 그대의 뜻이 확실해졌다.
저게 본체 때릴 가능성이 늘긴 늘었는데 막 그렇게 막 확 체감되진 않네요. 그러니까 대공이 강력한 조합이 아니면은 못 느껴, 일반적인 조합에서는.
그대의 뜻대로
그러니까 막 스카이테란 같은 경우는 막 배틀크루즈 막 우르르르르 오면은 야마토포 맞고 좀 많이 죽을 것 같긴 한데
차원로가 하나 가동됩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쉽게 도망칠 수 없을 것이다.
그런 케이스가 아니면은 별다를 거 없을 것 같네요.
신속하게 아다갈라.
연구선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 성소로 연구팀을 보냅니다.
그곳에는 소환할 수 없네.
아, 사방상 테란이 우마한테 강한 조합은 아니니까.
방어해야 한다. 방어를 준비한다. 적들이 진격한다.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적의 생체는
야마토 파라솔은 확실히 본체에다 써.
아군 공방의 전투를 시작했다.
적이 기절했다. 지금 공격해라.
업그레이드 완료. 전투에서 적과 마주.
왕복선 편대가 격추됐습니다.
적을 제거했다.
돈 줍자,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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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아다갈라. 아군이 교전을 시작했다.
건물도 악성영향 효과 봤냐고요? 안 봤는데?
업그레이드가 끝났네.
피는 차나?
아다갈라. 명령. 이스 아투. 그곳은 소환 불가 지역이다. 적들 방어를 준비한다. 적들이 진격한다. 나를 이끌 수행할 수 없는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네.
자, 마지막 공세네요.
망설임.
저 건물을 확실히 받아요? 가축 지으면은 공속 빨라짐?
누구도
그런 거는 못 느꼈는데?
그대의
아몬이 차원로 3개를 모두 가동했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사령관님.
아, 체제만 적용돼요? 그래?
왕복선을 막아야 합니다.
그대의 뜻이 확실해졌다.
필요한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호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
쏘지마.
잘해주었다. 목표가 살아남았다.
보면은 네메시스도 본체가로 오네요.
쪽으로 오는구나. 인사라도 하러 가자꾸나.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프레임.
아군이 교전을 시작했다.
약간 손실률이 좀 늘긴 늘었네.
동맹 기지를 방어해야 하네. 전투에서 적과 마주 적들이 우리 동맹을 공격한다.
손실률이 약간 많이 늘었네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그니까 너프는 너프인데 그렇게 뼈저리게 너프 같진 않네.
동맹
그지?
아, 정말 귀중한 승리입니다. 왕복선을 모두 제거했습니다.